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흑이 둘 차례인 문제인데요. 결과는 이제 최선의 결과가 패가 나는데 수순이 어떻게 나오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차단하려고 하는 것은 차단이 안 됩니다. 백이 연결이 되죠. 막으면 그냥 뭐 따내도 그만이죠. 실패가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데 갖다 붙이는 수도 이렇게 하고 먹여치면 땁니다. 뭐 뒤에서 조이면 그냥 이어버리면 그만이죠. 후속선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첫 수는요, 무조건 여기를 끼워야 되겠습니다. 자, 이때 백도 이렇게 구자로 뛰는 것이 정수인데요. 자, 만약에 이거를 그냥 끊는 것은 바로 단수를 쳐서 이건 뭐 이렇게 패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되겠고요. 자, 패가 나긴 하는데 이 패는 이제 흑이 아주 유리한 패입니다. 먼저 때려내는 패가 되기 때문인데요. 백으로서는 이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두는 수는 일단 한번 차단을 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여기로 단수를 치고요. 딸 때 단수 치고 이쪽을 막아버리면 흑돌이 살아있는 모습이 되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넓은 것은 그냥 이렇게 찝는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찝는 수가 아니고 여기 있는 수가 있습니다. 끊을 수가 없는 거죠. 찝는 수 때문에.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바로 연단수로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이건 안 되겠고요. 그래서 최선이 이제 이렇게 되는 수가 되겠고, 자, 백이 흑이 막아야 되겠죠. 여기를 끊습니다. 자, 덜컥 여기를 따내면은 여기를 이어서 이것은 수부적으로 흑이 잡히죠. 당연히 5번 돌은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겠고요. 백은 따낼 겁니다. 자, 이때 먹여치고요. 여기를 따낼 때, 자, 그 다음에 흑은 그냥 이렇게 조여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좀 멋을 부렸다가는 백이 이렇게 나와주면 패가 되는데요. 나와주지는 않습니다. 그냥 치중을 가고요. 여기 집 나면 안 되니까 차단해야 되는데 여기 넘어가면서 이쪽 집을 없애버립니다. 세 점 따더라도 치중 갈 수가 있죠. 따면 여기를 이으면 되니까 이건 흑돌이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쭉 거슬러 올라가서요. 요 장면에서 요 장면이죠. 요 장면에서 그냥 막아야 되겠고, 여기서 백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여기를 막고요. 딸 때 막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 때 이걸 때려내면서 역시 패가 될 텐데요. 이것도 흑이 먼저 때리는 패가 됐죠. 자, 이것은 이제 백의 역시 아쉬운 점이 있는 행마고요. 여기서 잡았을 때 여기를 가야 됩니다.
자, 흑은 여기를 둘 수는 없죠. 들어가 버리면 이거 세점 먹고 아까 못 사는 모양이었죠. 그러면 저기를 붙이게 되면은 결국 여기 둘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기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막고요. 여기를 이을 때 따내고, 이때 여기를 붙이게 되면 흑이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럼 이렇게 따내면서 이 모양으로 백이 먼저 때리는 패가 정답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수순을 보면요. 자, 여기를 아이고 아이고 여기죠. 끼우고 한 칸 띄고 막고요. 단수 단수 따고 먹여치고 딸 때 꼬부리고요. 자, 백도 이쪽을 붙이는 수가 정수고, 흑도 집을 내자고 하고 백이 나오면 막고, 이을 때 때리고 붙일 때 패를 받아서, 자, 이 모양이 이제 정답인 모양인데요. 다른 변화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끼웠을 때 백이 이렇게 만약에 이쪽 궁도를 좀 줄이자고 한다면 그냥 가만히 이렇게 받으면 그만입니다. 자, 이렇게 하더라도 차단이 되면서 이건 살아있는 궁도가 되죠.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젖히고 끊어서 뭔가 해보려고 해도요, 꼬부려야 되는데 여기 흑이 딱 들어가게 되면은 이것은 곡선 형태이기 때문에 잡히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에 끼워 이렇게 했을 때 덜컥 이렇게 받으면요, 한 칸 다시 띱니다. 그러면 차단해야 되죠. 단수 칩니다. 여전히 지금 이쪽으로 따는 것은 이어서 잡히게 되니까 이럴 때 바로 단수가 더 끝나죠. 당연히 여기서 계속은 이 모양 일로 때려야 되고요. 이걸 때립니다. 자, 그럼 여기를 먹여쳐야 되는데 이 교환이 백의 노림수죠. 그냥 가만히 딸질 않고 가만히 꼬부려 버립니다. 이것 따는 거는 이어버려서 꼼짝없이 오궁도화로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쭉 처음으로 올라가서 끼우는 순간 여기 들어오게 되면 그냥 이렇게 막아버려서 백도를 잡고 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으로서도 여기 끼우고 한 칸 띄고 여기를 흑이 막을 때, 자, 이렇게 막으면 나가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 덜컥 막았다가는요, 끊고 단수 때리고 먹여칠 때 꼬부리면 다시 아까 그 모양이죠. 오궁도화로 잡힌 모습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꼬실 때 딴 데 두면 안 되고요. 여기를 둬야 됩니다. 자, 뭐 빠지면 받아두고요. 여기를 이으면 치중 갑니다. 여기 이어도 여기를 잇게 되면은 끊더라도 한 수가 흑이 빠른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조금 복잡한 문제일 수도 있었는데요. 결국 여기를 끼우는 수가 최선이었고, 백이 여기를 두면은 차단을 하고, 이렇게 두면 이쪽 단수 치고요. 딸 때 먹여치고, 딸 때 그냥 꼬부리는 게 정수고요. 백도 먼저 여기를 붙여야 돼서 이 모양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흑이 막으면 잇고 때릴 때 이렇게 돼서 패가 되는 게 정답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페인트를 걸 수 있는 부분이 뭐 이쪽을 두거나 끼웠고 이걸 교환하고 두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막거나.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는 수를 뒀을 때 덜컥 이쪽을 받아버리면 여기 띄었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 모양 되면 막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백의 응수도 신경 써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끊고 단수 칠 때 때리고요. 여기 먹여칠 때 꼬부리게 되면은 이게 지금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오궁도화로 잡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흑은 조심해 줘야 되죠. 여기서 이렇게 놓을 때 여기 응수하지 않고 반드시 이쪽을 차단을 시켜 놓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따라서 최선의 결과였던 패 모양은 이때 뛰어야 되고, 잡을 때, 단수 칠 때 이쪽 끊고, 이 수순 다 하나하나가 다 의미 있는 수순이었습니다. 놓고 놓을 때 딸고 이렇게 해서 이 모양으로 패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조금 수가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었던, 저기 길어서 조금 복잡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차근차근히 잘 봐두시고 내 걸로 만들어 놓으면 이런 부분 비슷한 모양 나왔을 때 수읽기 할 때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